자, 대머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64에 9. 현재 지금 녹화 시점 기준으로는 서버 1위 크리븐인데 혼테일을 좀 여러 차례 한 두 번 정도 잡은 상태입니다. 요거를 이제 뜨아형이 선물로 줬었는데 저희가 얘기를 해본 끝에 팔기로 했어요. 팔기로 한 가격은 이제 80억 매소로 80억을 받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21억씩 계정을 나눠서 받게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걸로 뭐 크리븐 영상 작, 궁수 부캐 영상 작, 뭐 등등등 재밌는 영상들을 좀 찍어보는데 쓰기로 저희가 얘기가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재밌는 지름기나 이런 걸로 좀 찾아와 보려고 해요. 바로 지금 넘기고 이제 매소를 받은 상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머리입니다. 이제 총 뭐 요거 영상도 아마 가볍게 영상을 올려야겠죠. 자, 9에 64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중에 전체 랭킹 1등 크리븐을 판매를 했습니다. 럭 9 0 64 레드 크리븐. 이거는 이제 영국님한테 대략 80억에 팔렸습니다. 정확히는 이제 70억대 매소 플러스 이제 크리븐 플러스 크리븐 노작 플러스 아공 10% 150장 요렇게 판매가 됐고요. 이제 남은 잔금 공수 대머리에다가 받아둘 겁니다. 대머리 도적에 받으면 제가 혼테일 하면서 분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매소가 꽉 차서 좀 그게 힘들 것 같거든요. 그래서 궁수 대머리에 일단 영매소를 만들고 이 수작으로 좀 받도록 할게요. 액수가 너무 크다 보니까 수작도 이거를 전부 그대로 교환 박으면 얼마가 떼이냐면 6%로 21억이 떼이니까 대충 얼마쯤 떼이는 거죠? 한 1억 2천 떨어지나요? 1억 2천 정도 수수료 내야 되는데 1억 2천 너무 크죠? 액수가? 그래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받을게요. 이 친구는 수작의 신이라서 후딱 받겠습니다. <laughs> 얼굴색이 낯빛이 안 좋아졌네. 끝 아니야? 그지? 이게 끝이야. 21억 800만 되면은 끝이야. 자, <laughs> 고생했다. <laughs> 야, 고생했다. 이거 끝나면 정확히 211088이 된다고? 맞아? 21088. 아니, <laughs> 아, 정확하네요. 예, 정확하네요. <laughs> 정확해. 아, 예, 이렇게 일단 풀매소를 <laughs> 예, 풀매소랑 아공 10%랑 예, 일단 다 받았고요. <laughs> 이제 뜨아 형한테 크리븐이랑 매소가 이미 들어가서 이제 이걸로 오늘 뭐 할 거냐면 드래곤 무기 뭐 이런 거 그런 거 있죠. 그 활이랑 단검이랑 힘단검 이런 거 좀 알아보고 오늘 재밌겠죠? 그리고 triple throw 30 저 이미 떴어요. 뜬 것도 오늘 좀 질러볼 것 같고 아마 그래도 나보다는 형이 먼저 지르는 게 맞겠죠? 그리고 저는 두 번째 매물을 살까 지금 고민 중. 매물 뜬 게 많아가지고 바로 가보겠습니다. 대머리입니다. 자, 일단은 64에 9 크리븐을 총 80억에 정리를 좀 했고요. 계정 여러 개로 21억 4,700만 풀매소를 좀 나눠서 좀 받았고, 아대 공격력 총 150장이랑 이제 노작 크리븐 한 개랑 뭐 약간 매소 계정 나눠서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아이디는 본캐라서 제가 혼테일 분배를 진행해야 돼서 요 아이디에는 일단 안 받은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임시로 끼고 있는 크리븐은 뭐 몇이냐? 55. 예, 이거는 시세를 한번 보고 갈까요? 여기 있네. 1억 5천, 1억 4천에 팔렸네. 1억 4천인데 얘는 럭 1상이네? 그러면 내 거는 1억 4천이 아니라 1억 한 2천 정도는 해야 팔릴 것 같은데? 1억 2천 정도? 1억 2천짜리네요. 예, 요거 일단 벗고요. 자, 일단은 1하급 크리븐, 정옵션 크리븐 좀 질러보려고 합니다. 10퍼장만 할 거고요. 저희가 예전에 띄웠던 것처럼 그 요즘 뭐 하고 있냐면 2하급, 1하급, 정옵, 1상 요런 거를 많이 많이 사서 지금 한 달 반째 10퍼를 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마 좋은 게 뜬 것 같아. 준아, 그 뜨아 형한테. 그래가지고 그거 공개하기 전에 저도 한번 좀 질러보겠습니다. 10퍼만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뭐 부금, 부금 깔 정도는 아니긴 한데 그래도 나름 크리븐이니까 살짝만 깔아볼게요. 부금 좀 깔고 가겠습니다. 어? 이제는 핑크빈 부금으로 가야 되나 근데? 핑크빈 부금 어떻게 나와있지? 궁금한데. 오! 나쁘지 않은데? <laughs> 나쁘지 않은데? 아, 예, 이제는 목표가 바뀌었죠? 10퍼작 왜 재물작 안 하냐고요? 이거는 예전에도 노재물로 띄운 기억이 좋은 기억이 많아서 사실 뭐 다 미신이죠. 다 독립시행이라고 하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0퍼만 밉니다. 5장 밀어보겠습니다. 스트레이트 갈게요. 3장 3연작 빨리만 멈출게요. 첫 번째 1하급 1억대 크리븐 1! 어! 이거 진짜예요? 아니 씨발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나 잠깐만. 이거 10% 그냥 쭉 밀까? 아니 이거는 근데 나는 나 임시로 쓸 거 하나 만들면 안 되나? 10% 밀어볼까? 왜 스트레이트 한다고 하지 않았냐고요? 아, 맞긴 해요. 아, 알았어요. 지르면 되잖아요.
아, 지르면 되잖아. 제발 쳐 밀어라. 알겠어, 알겠어. 아니, 화 좀 그만 내. 아니, 씨발 10억짜리인데 고민할 수도 있지, 이놈아. 아니, 씨발, 잠깐만. 아, 잠깐만요. 아니, 근데 이렇게 개지랄할 건 아니잖아요. 아니, 왜냐면 내가 지금 끼고 있는 게 이거니까. 아니, 사냥할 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오늘 방송 뭐 이거 지르고 바로 끌 건 아니잖아. 그래서 잠깐 고민한 건데. 아니, 진짜 이렇게 개지랄 할 건 아니잖아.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500만 원이야, 얘들아. 500만 원. 아니, 이거 하나만 잠깐 멈추고 나머지 10% 다 박으면 안 돼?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나머지에 먼저 박을게, 나머지에. 나머지에 먼저 박을게. 어차피 내 돈 아니잖아 라고요? 알겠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요. 나머지, 알았어. 10% 박으면 되잖아요. 알았어요. 박으면 되잖아요. 알았어, 일로와. 대 박아줄게. 일로와. 일로와! 롤링 썬더 지지악! 야, 오늘 좀 잘 되는데? 두 장 더! 1! 2! 아, 이건 이미 망했는데? 아, 근데 만약에 여기다가 질렀으면은 55 엔딩이잖아. 아, 여기다 쳐박았어야 된다고? 아니, 근데 여기다가 쳐박았으면 055에 up 3? 아니야, 애매해. 얘한테 가볼까, 이번엔? 이번엔 얘한테 가볼게요. 가리고, 이해했어요. 어차피 한 장 바르면 개지랄 떨면서 멈출 거니까 차라리 가리고 보는 게 맞지 않냐고? 아, 진짜 개지랄 안 떨고 안 멈출게. 1! 2! 3! 4! 5! 진짜의 진짜가 가볼까? 아, 근데 사냥은 해야 되는데? 아니, 씨발, 잠깐만, 잠깐만. 아, 사냥은 해야 되는데? 야, 이거 터지면은 어떡해? 터지면은, 아니, 이거 끼고 사냥하라고? 이거 끼고 사냥 방송 해요? 진짜예요? 이거 끼고 사냥 방송 해요? 아, 진짜로. 나 지금 물어보는 거야. 아니, 잠깐만, 이거 끼고 사냥 방송 하라고? 지금 열 몇 장 지른 거야? 15장 질러서 2장 붙었네.
진득 출즉 시호출. 60 or 65.
진득출 즉시호출. 잠시만요.
익명의
자나?
네, 전화 받았습니다.
오태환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득출아.
폰테일
네.
양창현님이 너한테 일단 돈 줬어.
퍼플에서 오늘 4가 55도 김춘항.
아이고, 양찬이님!
네.
구먹닥터 페퍼소레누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통큰 5,000원 감사합니다. 잘 쓰도록 할게요.
야, 득출아.
명절 지났는데 저는
네.
지금 크립은 10퍼작 밀고 있는데,
아닙니다.
네.
10퍼만 다 안 보고 밀려다가 10퍼 한 장 초벌이 붙었거든?
네?
어펫이 6개가 남았어. 3개 지금 지르고 있단 말이야.
네.
내가 지금 55 크리븐이라 지금 고민되거든? 이걸 나머지 10%를 밀어볼까? 60% 질러서 그냥 60짜리 같은 거 만들어서 일단 쓸까?
형, 게이예요?
<laughs> 아, 이 새끼 지돈 아니라고. 알겠습니다. 예. 아, 가겠습니다. 시작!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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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네, 전화 받았습니다.
야, 이 씨발년아, 안 발리잖아. 55로 끝났잖아.
그게 근데 저의 잘못은 아닌.
축하합니다. 게이 아닌 걸로 이응키읔.
아. <laughs> 아니.
아상우 태베이츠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아니야, 저 짤사야. 야, 이러다가 3연작도 뜨고 4연작도 뜨고 하는 거야.
한 혹시 톡톡도 두 마리 코끼리 한 마리 김치냉장고.
아, 근데 나는 근데 뜨아형처럼 시원하게 10%를 연으로 밀기가 좀 그렇다. 왜냐면, 아니, 밀 때마다 이게 <laughs> 막 100만원씩 사라지니까 솔직히 조금 그렇긴 하네. Spec up 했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Spec up 감사합니다.
컨텐츠비 쓸게요.
<laughs> Spec up 했네.
쌍기역 시옷.
잠시만요. 그러면 이거를 일단은 55를 팔아야겠지? 자시로 가자. 51이랑 55 팔러 가자. Spec up 한 거 축하드립니다. 스공 비교 영상 부탁드립니다. 네, 네, 좋아요. 예, 뭐 가능하죠. Spec up 했는데 가능합니다. 55 팔리냐고? 야, 55 팔려. 뭔 소리요? 당연히 팔리지, 이 사람아. 아니, 이 사람들 크리븐을 너무 닉으로 보시는데 크리븐 55짜리도 지금 1억 4천 뭐 이렇게 팔려요. 1억 2천 이 정도는 팔려. 너무 너무 닉으로 보는 거 아니야? 자, 스탯공 한번 봐볼게요. 3772. 뭐야, 이거밖에 안 돼? 원래 스공은 3764에서 8 spec up. 씨발, 하나 더 만들자. 아, 나 이러고 사냥하기 싫어요. 진짜. 아, 사냥할 맛이 안 나. 이거 데미지가 이거 좀 시원하지 못해 이거. 아니, 4077이었는데 아니, 이거 너무 약해졌잖아. 아, 이거 안 돼요 이거는. 아, 이거 진짜 안 돼요. 51짜리는 팔리냐고? 51짜리는 <laughs> 이게 팔려? 오상 노자 크리븐이 51인데요? 아니, 이거 사서 10% 7장 다 터지면 이거 되네. 이거 사서 10% 7장 다 터지면 이거 되는 거죠. <laughs> 이거 얼마냐고? 제일 싼 거? 800만. 야, 이거 600만에 판다. 살 사람 와서 교환 걸어. <laughs> 교환 거세요. 600에 살 사람 교환 거세요. 저 살게요. 서공사님이 채팅으로 산다 하셨으니 600에 팔겠습니다. 자, 600.
드슬로 만들라고요? 만드는 건 에바야. 왜냐면은 퍼플 드슬이 안 나오고 그린밖에 안 나와서 만들기 싫어. 자, 일단 spec up은 했고요. 아대 판매한 걸로 맛있는 아대 제작기랑 이것저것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